그리고 환자들이 맨날 물어보죠. 여기 합곡혈 누르면 체한 게 좋아져요. 그거 맨날 있잖아.
별로 안 좋아져요.
잘 안 나. <laughs> 그러니까 차라리 손끝 따는 게 나은 것 같아. <laughs> 뭐.
예, 저도 거기에 동감.
그 폐쇄 순환계, 손끝 따는 거 하니까 그냥 폐쇄 순환계잖아요. 우리 몸 자체가 체했을 때. 그럼 체했다는 게 뭔가 막혔다는 거잖아요. 폐쇄 혈관에서 어딘가 끝을 뚫어주고 나면은 당연히 혈액순 뭔가가 울체된 게 어딘가가 압력이 빠져나가니까 좋아지거든요. 한의사니까 조금 팁을 더 드리자면 여기 혈자리가 대돈이, 그러니까 이 혈자리라는 게 수천 년 동안 해와서 거기를 했더니 유독 잘 된다잖아요. 이게 제가 손이지만 발이라고 생각하고 엄지 발가락에 발 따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.
손을 따는 게 아니고 발을 따는 거예요? 아, 진짜?
왜냐면 비경이 있잖아요.
몰랐어요.
비경, 간경이 같이 있으니까 대돈이랑 음배 여기 이렇게 따면 좋아서 여기 요 손톱의 가로선하고 세로선하고 만나는 점이 있죠.
예.
이 손톱 자체 거기 이게 발가락입니다. 참 손가락 아니라 여기 양쪽을 란셋 같은 걸로 물론 알코올로 소독하시고 톡톡 따주고 피를 쭉쭉쭉 짜주시면은 거기가 비경하고 간경, 간이랑 관련된 거라서 빨리 풀립니다.